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사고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 n에 대해서 비엔이 이렇게 정의된대요. 두 집합이 있는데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수열에 대해서 에이 이십이 될 수 있는 값을 더해보래요. 그러면은 얘를 한번 써보면 되겠죠. 원소가 지금 A 집합에 다섯 개가 있으니까 쟤를 공차로 표현하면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사였고 그럼 첫 번째 항은 빼기 사에 공차 하나 뺀 거겠죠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그러면 빼기 사에 공차 하나 더한 거, 네 번째 항은 공차 두 개 더한 거, 공차 세 개 더한 거. 요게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, 에이 사, 에이 오잖아요. 미지수를 공차 하나로 이렇게 표시를 한 거죠. 그러면은 비 일, 이, 삼, 사, 오도 적으면 비 일은 에이 원, 에이 투 요거 두 개 더한 거죠. 그럼 걔는 빼기 팔 마이너스 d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비 이는 요거 두 개 더한 거잖아요. 그래서 걔는 빼기 팔 플러스 d. 아, 그럼 얘는 세 번째는 빼기 팔 더하기 삼 디, 빼기 팔 더하기 오 디, 빼기 팔 더하기 칠 디, 이렇게 d가 두 개씩 늘어나게 되는 거죠. 써보면은 얘가 비 원, 비 투, 비 쓰리, 비 포, 비 파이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공통인 원소가 세 개가 돼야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얘네들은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d씩 커지는 거잖아요. 됐죠? 플러스 d 차이가 지금 d란 말이죠. 근데 얘는 차이가 얼마? 이 디잖아요. 이렇게 갈 때. 됐죠? 그러면은 여기가 교집합의 원소가 세 개가 되려면 어떻게 뽑을 수밖에 없어요? 그쵸? A 집합에서는 반드시 요거밖에 안 되죠. 공통인 게. 차이가 이 디가 나는 게 요렇게 세 개밖에 뽑을 수가 없잖아요. 이 디, 이 디가 차이가 나려면. 됐나요? 그 다음에 여기에서 될 수 있는 거는 연속한 거 세 개를 뽑아야겠죠. 연속한 거 하나당 공차가 이 디씩 올라가니까 그러면 요렇게 뽑거나 요렇게 뽑거나 요렇게 뽑거나 세 가지가 있게 되는 거죠. 이해할 수 있겠나요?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고, 그럼 첫 번째 요거랑 요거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가 같다면 이라고 한번 계산해 보는 거죠. 그러면은 그걸 계산하면 빼기 사 마이너스 d가 빼기 팔 마이너스 d. 근데 계산하면은 성립할 수가 없는 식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경우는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두, 두 번째, 이때는 요거 세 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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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응될 때가 있겠죠. 그러면 빼기 사 빼기 d가 빼기 팔 플러스 d일 때고, 계산하면 사는 이 디가 되어서 d가 이가 되면 성립할 수 있겠네요. 공차가 이면은 성립할 수 있고, 마지막 세 번째 요거 세 개라서 요렇게 대응이 돼도 되겠죠.
맞나요? 그럼 빼기 사 마이너스 d가 빼기 팔 플러스 삼 디인 경우고 사는 사 디라서 d가 일인 경우도 답이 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말이 되는 게 두 가지 경우가 있네요. 그럼 그때 이십 번째 항을 구하래요. 그러면 A 이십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서 공차를 몇 개? 그쵸, 열여덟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빼기 사 플러스 십팔 디가 되는 거고, 그러면 d가 이일 때는 삼십육에서 사를 빼면은 삼십이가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d가 일이면은 얼마도 될 수 있죠? 십사도 될 수가 있는 거죠. 십사. 두 개 더 하래요. 그래서 정답이 사십육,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